코로나 사태 속에서 지난 5일부터 무관중으로 진행되고 있는 올해 프로야구에서 홈런 빈도수가 작년 대비 눈에 띄게 상승하자 공인구의 팬들의 시선이 쏠리고 있다는데요. 공인구에 문제가 있는 것일까요? 홈런 개수가 대단한데요. 저와 함께 알아가 볼까요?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필수입니다. 부탁드려요. 지난 5일부터 14일까지 치러진 42경기에서 나온 홈런 수는 모두 89개로 경기당 2.12개인데요. 타고투저가 극심했던 2018 시즌 후 한국야구위원회가 공인구 반발 개수를 하향 조정한 뒤 처음 치렀던 2019 시즌 경기당 홈런수 1.41개와 비교하면 경기당 약 0.8개가 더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두고 반발력을 낮춘 공인구를 타자들이 1년간 경험하면서 적응력이 높아졌다거나 코로나 사태로 인한 불투명성 속에서 투수들이 전반적으로 컨디션 조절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등 경기력 요소에서 원인을 찾는 분석이 있는 반면 공인구의 모종의 변화가 가해진 것이 아니냐는 막연한 추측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SNS에서도 KBO가 공인구를 건드렸다고 생각한다거나 어차피 무관중인데 홈런볼 다 수거해서 검사해봐라는 글이 최근 며칠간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난 2013년 일본 야구기구가 2012년보다 반발력이 나아진 공인구를 사용하고도 그 사실을 은폐하다가 들통이 나서 일본 야구계가 발칵 뒤집혔던 적이 있어서 팬들에게 민감한 부분인 것 같네요. 분명한 것은 작년과 올해 적용되는 KBO 리그 공인구 반발 개수의 기준이 동일하며 검사 결과 현재 리그에서 쓰고 있는 공이 규정된 반발 개수 범위 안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현재 KBO 공인구는 주식회사 스카이라인 스포츠의 AAK100입니다. KBO가 개막 3일차인 지난 7일 발표한 2020 시즌 공인구 1차 수시검사에서 공인구 반발 개수는 평균 0.4141로 측정됐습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죠. 하지만 탱탱볼 논란이 생길 정도로 시즌 초반 홈런이 많이 나오고 있고 비거리도 지난해보다 늘어난 모습입니다. 홈런 타자들이 나올 때 긴장하고 보게 되는 상황인데요. 지난해에는 잘 맞았다 싶은 타구가 펜스 앞에서 잡히는 모습이 많았는데 올해는 잘 맞았다고 하는 타구는 대부분 펜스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홈런의 시대가 오는 상황인데 투수들이야 힘들겠지만 팬들에겐 홈런 레이스가 점점 재밌어지겠죠? 이렇게 홈런이 많이 나오니 홈런왕이 되려면 40개 이상을 넘겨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 2019 시즌엔 키움 히어로즈 박병호가 33개의 홈런으로 홈런왕이 됐었죠?
유일무이하게 30개의 홈런을 넘겼는데요. 공동 2위였던 SK의 제이미 로맥, 최정이 29개의 홈런을 쳤습니다. 지금 초반이지만 홈런 레이스가 정말 재밌죠? 쳐야 할 타자들이 치고 있기 때문인데요. 홈런 1위는 2018년 홈런왕 두산의 김재환과 SK의 한동민으로 4개씩 쳤습니다. 공교롭게도 둘 다 지난해 공인구의 직격탄을 맞았었는데요. 2018년 44개의 홈런으로 홈런왕에 올랐던 김재환은 지난해 15개에 머물렀고 2018년에 41개의 홈런을 쳤던 한동민은 지난해 12개에 그쳤답니다. 절치부심했던 결과가 현재의 초반 홈런으로 나오고 있는 겁니다. 두산 오재일과 LG 라모스, NC 나성범, 박석민, KT 강백호, 롯데의 마차도, 전준우 등 7명이 3개씩 홈런을 쳐서 공동 2위를 했습니다. 2019 시즌 홈런왕 박병호는 2개를 기록했고 로맥과 최정은 1개씩 치며 손맛을 봤고 지난해 24개로 홈런 5위였던 KT 로하스도 아직은 1개밖에 못 쳤다고 합니다. 새 외국인 타자 중에선 라모스와 마차도가 눈에 띄는데요. 둘 다 3개씩 홈런을 쳤습니다. 라모스는 힘을 바탕으로 한 스윙이 홈런을 만들어내고 있고 타격이 약하다는 평가를 받고 한국에 온 마차도는 중요한 순간 한 방을 치면서 한국에 와서 장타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한편 아직 팀당 10경기도 치르지 않은 만큼 탱탱볼 문제를 거론하긴 이르다는 지적도 많은데요. 홈런 수의 증가세가 계속 유지되는지를 조금 더 지켜봐야 미세한 공인구 반발 개수 상승이 미친 영향도 본격적으로 문제 삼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전문가들은 지난 시즌 어려움을 겪으면서 타자들이 적응한 것이다 라거나 따뜻한 날씨에 개막해 타자에게 유리한 조건이라는 의견을 내놓고 있다고 하네요. 어찌됐든 홈런은 많으면 많을수록 경기는 흥미진진하게 진행되니까 이번 시즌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은 이만 영상 마무리할게요. 유바!